엠비에스 명지인과 함께하는 참신한 방송, 여기는 명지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지금부터 삼월 삼십일일 목요일 아침 정규 방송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디제이 Drop the Beat! 안녕하세요. Tell Me the Money 아나운서 이태연입니다. Tell Me the Money에 대해 간단 명료하게 소개해드리자면 쇼미더머니의 곡들을 소개해드리는 프로그램입니다. 쇼미더머니는 한국 힙합에 빠질 수 없는 단골 주제이자 한국 힙합의 부흥기를 이끈 커다란 존재이죠. 그 예로 쇼미더머니가 한창 인기 있을 때를 들 수 있습니다. 배보다 배꼽이 크다 라는 속담처럼 힙합은 모르는데 쇼미더머니는 아는 사람들이 출연했는데요. 지금도 카페와 음식점 곳곳에 쇼미더머니 음악들이 계속해서 들려오며 쇼미더머니에 출연한 다양한 래퍼들과 프로듀서들이 지상파 방송에도 출연하는 등 힙합의 열풍은 멈출 줄 모르고 있답니다. 다시 말해 이러한 쇼미더머니는 이제 한국 힙합이라는 분야에 한정 지어지지 않고 한국의 트렌드로 진출하는 추세라는 것입니다. 이번 라디오에서는 이러한 쇼미더머니의 전성기를 이끈 시즌들의 노래를 소개함으로 지금의 쇼미더머니까지의 역사를 되짚어보며 추억을 되새김질할 것입니다.
오늘은 쇼미더머니 시즌 중 시즌 식스에서 나온 곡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노래 듣고 오시죠.
Fancy.
Yo, 젊은 놈들 전부 뻗어가게 사장들 앞에 아저씨 stop it.
팝 필터 대고 말하지?
Hey 랩이나 내 발밑이라도 닿게 한 시즌 만에 갔지 랩은 so checking new better 봐 내 yo the dipset ice 여긴 없지 trend 안 따라가도 난 안 빠져 눈 굴리는 놈들 다 빠도 구십구 년생 민증도 못 댔지 난 big rabbit 너인 파파도 어린 새끼 유명해 나빠 보여 걔 그랬겠지 나라도.
뭔가 지금 마이크 있는데 어, 마이크 마이크하고 입하고 살짝 맞대면서 어 그런 식으로. 아니 아니 그걸 움직이는 게 아니라 너 고개를 살짝 움직이면서 최대한.
근데 넌 절대 못해 나 했던 대로 두 번 태어나봐도. Yeah, 난 유행됐고 다 돌렸기지 귀 밑에 껴나 one's rings but 내 거랑 달라 길이 구매철라다리 keys. Yeah, 메이크업을 하는 팀 나의 부름에 답해 Y O U N G B stand by 삼 다시 when I splash.
묵묵하시던 아저씨로 꼭 한 번씩 뭐라 하시죠. 어디 본 꼬라지 저 꼬라지 좀 보라지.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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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예 아예 예, 예. 요즘 것들 이래서 안 돼요. Fuck it up, fuck it up, fuck it up. 요즘 것들 이래서 안 돼요. Fuck it up, fuck it up, fuck it up. 너는 십팔 도로 굽힐 채로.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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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예 아예 예 예.
끝이 없는 배움의 끝. 난 대충 해도 돼 재능의 부. 음 이런 쉽게 살려는 요즘 애들 또 배우겠군. 이봐 그러면 돼요. 요즘 애들이 이래요. 이런 말을 하면 꼰대래요. 푹푹푹 메롱. I'm stacking stacking money. 요즘 은행 가면 엄마 카드인 줄 아네. 야, 요즘 애들은 엄마 카드를 쓰면서 짝퉁에 민감하다며. 야 야 야 꺼져. 압구정 매장이 열면 난 요즘 애들은 비싸 쳐다도 못 보는 가격표에 먼지를 털어. 요즘 유행이잖아 총 모양의 손. 우리 야망 뒤처진 것들 플레이리스트에 갖다 대고 빵야 빵야. 너도 요즘 애들 되고 싶다 면 우선 비와형부터 까요. 요즘 것들은 열등감이 달하는 애지 난 일년은 구성과 야.
요즘 나 좀 해시태그 sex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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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시처럼 타 비행기 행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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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펌핑 댄시 여기 땡기 전기 뺏기 이 버르장머리 없는 쉐기 shake it shake it shake it S N S S O S O Double click and 좋아요는 heart heart Wi-Fi logo refresh scroll down 쏟아지는 post after post 콩콩 광핵 폭탄. Wow, 래퍼가 너무 많아 요즘에. 뭐 경계가 어딨어 너다 메이저. 요즘 애들은 더 원해 센거. 그래서 난 여기에 가져와서 센거 답이다 다뉴 아니면 개보 전부 다 스파이킹 전부 다 게임 끝 얘기 매매 매지 정신 나간 돼지.
묵묵하시던 아저씨로 꼭 한 번씩 뭐라 하시죠.
어디번 꼬라지 저 꼬라지 좀 보라지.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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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예 아예 아예 예. 요즘 것들 이래서 안 돼요. Fuck it up, fuck it up, fuck it up. 요즘 것들 이래서 안 돼요. Fuck it up, fuck it up, fuck it up. 또는 십팔 도로 굽힌 채로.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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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예 아예 아예 예예.
잘못됐지 이 새끼들은. 존나 맞아야지.
배고픔을 돈 주고 산 네가 누굴 대변해 뻥친 가사 매달매도 받는 저작권의 대가를 잡고 새 옷과 새 신발 사. 에이, 난 너처럼 절대 뻥 안 쳐. 춤추고 싶으면 식대로 막 춰. 남의 눈치는 왜 봐. 내 생각에 힙합은 자유로운 외바. 척하면 안 된 게임의 끝판 게임 고인물은 재빠르게 발백.
요즘 것들이라서 안 돼요. 요즘 것 <clears throat> 첫 번째 곡 듣고 오셨습니다. 이 곡의 이름은 바로 요즘 것들인데요. 팀 치코딘에서 행주, 양홍원, 해시스완, 킬라그램이 음원 미션으로 참여한 곡이랍니다. 음원에는 없지만 경연에서는 음원 미션에서 탈락한 올티도 랩을 했죠. 흔히들 얘기하는 요즘 것들, 그 요즘 것들 사이에서 가장 술하게 언급되는 래퍼들과 프로듀서들이 뭉쳐 각자 개성 있는 랩을 선보인다는 목적으로 이 곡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힙합 팬들 사이에서 급격히 인기몰이 중인 grime vibe의 피아노를 메인 테마로 잡은 것이 포인트인데요. 중독성 있는 hook과 개성 있는 래퍼들의 매력적인 랩은 당시 매우 인기를 얻었고 길거리나 카페에서는 물론 노래방에서까지 이 노래가 들려오곤 했던 기억도 나네요. 이처럼 요즘 것들은 아직도 대중들 사이에서 기억되고 언급되고 있답니다. 이상 유튜브 조회수 약 사백오십만 뷰를 달성시킨 요즘 것들 오늘의 첫 곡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편한 옷에 발엔 flip-flop, 둥근 식탁 위에 식사. 이 판을 먹어 치워 가볍게. 그 다음에 사이좋게 나눴네. N분의 일로.
Yeah. 부디 건강하게만 자라다오라는 부모님 기대는 교복을 갈아입고 야자 시간이나 축내는 꿈 깨는 몇십만 분의 일로 음악하러 갈게 엄마. 대학 때려치워버렸던 미래는 수입의 분배는 무슨 회사 돈이나 축내는 구백 그저 삼분의 일로. 에이, 그걸로 값을 매겼다면 후차나 미안 비시 새끼들이 과연 나의 잠재력에 토달아댄다면 과연 가만히 보다는 갚아줘야 되긴 마련. 그래 자연스럽게 걔네 밥그릇들을 뺐지. 구색 맞추기에 반찬들은 됐으니 전부 가져가면 되고 물은 따라 나의 너네 다 말아먹을 테니 갈라 이놈면도 준비됐으면 쟤네 껐다 먹어. 너네 배고픈 거 알아. 빅 잡아먹어. 넉살이 형은 마무리 설거지로 다 털어놔. Shout out to Los 우리 재밌는 거 버려봐. 여기 경쟁이 아니야 나눠 먹는 거지 우리끼리 끼리 끼리. 준비됐으면 차나 보여줘 이 말로 끼리 끼리 끼리.
편한 옷엔 팔엔 flip-flop. 둥근 식탁 위에 식사. 이 판을 먹어 치워 가볍게. 그 다음에 사이좋게 나눴네.
마음 같아서 내가 다 쏘고 싶지만 오늘은 전부 n분의 일 빵. 적절히 교차하는 여러 색깔들을 통해 너흰 전부 다 느껴. 우린 개쩌는 집단. 사이다는 내가 시켜 좀 더 낼게. 시원하게 마시고 쩌렁거리게 랩해. 속 시원해지는 내 랩은 너로 깨해. 난 변하지 않으니 언제든 검색해. 우찬이 매니저 불러도 미리 아마 오늘은 벌어질 거야 웃기는 일이. 시끄러운 너희들의 숨 죽이는 일이. 진하게 풍기는 향기 필요 없는 기믹. 내가 뭘 말하든지 너희 느껴 내가 얼마나 큰지. 너흰 절망하든지 또 멸망하든지 신경 안 써 갈 길을 가서 망하든 원망하든지 이건 우리끼리 so man forward. 각자 멋을 맘껏 내 내 자리를 잡고 나를 완성해. 많은 래퍼는 내게 의문 던졌네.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에 대해 설명해 달라 하면 이 방법이 제일 멋지지. 즐기는 내 모습을 보고 반성해. 완성된 나의 shit.
라이너는 커플 쇼 들이받아 버려 다 겁을 줘 yeah. 우리 승리 컵을 줘. 사이좋게 먹자 우리 커플 look yeah. 사이즈는 더블로 우리 비웃던 친구들 다 불러. 여기 다들 형들 사인 받아줄게. 이젠 잘 봐 누가 사랑받는지 줄게. 떠나고 싶어 피렌체로 일곱 조각짜리 피자로 치즈 늘어나게 나누다가 우찬이 안 냈다. 음 내일의 만찬은 지구 반대편 비행긴 질리니까 크루즈 배편 돌아보니 전설을 쓸 것 같아. 그리스로마 신화 속편 어. 속썩이던 아들내미에서 이젠 새 집에 달린 샹들리에를 샵에도 좀 들렸다가 가까운 곳에 예약했어 상어진 라면 삶은 징그럽게 뺐다가 도리어 나는 상대를 주네 yeah. 나의 목소리 숨을 담아 나눠줄게 전 세계를 숨을.
편한 옷엔 팔엔 flip-flop. 둥근 식탁 위에 식사. 이 판을 먹어 치워 가볍게. 그 다음에 사이좋게 나눴네. M분의 L로. M분의 L로. M분의 L로. M분의 L로.
오케이 우찬 let's go.
형한테 맞아 난 성장기라 배가 너무 고파 죽이는 냄새 맡고 왔어. 어딘지 모르겠지만 지금 우리끼리 이미 준비된 만찬 같으니 식기 전에 빨리 먹지. N분의 일 빵을 추구. 에이 더 이상 나를 건 없지 기억 분수. 에이 행거집은 아닌 식사에 충분. 에이 부르 부분하며 빙둥대지 말고 찾아 너네 자리 여기 꼭 쳐버렸어 so full. 일 차에서 눈들이 커지고 이 차에서 입을 벌리고 소리를 질러지. 에이 삼 차에선 제대로.
M분의 일 Low M분의 일. 어, 오늘따라 좀 많이 부끄럽네요. <laughs> 네, 방금 듣고 오신 곡은 바로 전에 제가 부른 가사에도 명확히 나와 있듯이 N분의 일입니다. 이번 곡도 팀 다이나믹 듀오의 음원 미션으로 한해, 라이노, 넉살, 조우찬이 부른 곡인데요. 이번 쇼미더머니 시즌 식스는 우리 팀이 독식하여 우리끼리만 나눠 먹겠다는 의지를 재치있게 표현한 노래입니다. 사실 이 곡은 제가 앞서 따라 부른 부분 말고도 라이노는 코뿔소 들이받아버려 다 겁을 줘 등과 같은 많은 부분이 여러분들에게 기억될 것 같은데요. 또한 쇼미더머니 파이브에서는 비와이가 있었고 시즌 식스에서는 넉살이 있었다고 할 정도로 참가에 큰 화제가 되었던 넉살의 음원 미션이기에 더욱 관심과 기대가 쏠렸죠. 그런 기대에 부응하여 팀 다이나믹 듀오는 미션을 성황리에 성공적으로 수행했었답니다. 이렇게 두 번째 곡 N분의 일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럼 바로 다음 곡을 만나보시죠.
어두운 그대로 내비둬. 억지로 밝아질 건 뭐 있어. 딱 촛불 하나 정도. 저 조명 따윈 내게 빛이 될 순 없어. 눈 뜨고 다시 찾아온 아침, 혼자만 또 흐리멍텅한 날씨, 습기 가득 찬 왼쪽의 눈으로 바라본 내 꿈만은 선명하길. 입김을 불어 계속 그 바람 앞에 흔들릴 뻔했어. 호흡 가다듬고 네 시선에 맞춰 내 두눈 계속 부릅떠. 단정 짓지만 내 감성은 절대 사고 팔 수 있는 것이 아니지 내 촛대. 심지에 불이 붙은 순간 난 최면을 걸게. 내 눈앞에서 꺼져주었으면 좋겠어. 레슨.
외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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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쳐가는 거야 다 뭔가 신 것처럼 넋을 놔
순간 you gonna die, yeah. 셋 세면 잠듭니다. 왼손 왼손 왼손. 알게 모르게 난 널 몰입시킬게. 내 최면놀이 빨간 머리 촛불들이 꺼지고니 정신머리 잠들고니 마이크로폰에 약물들 들이붓고 에이. 틀에 박힌 편견을 바꿀 드라마틱한 곡을 써내. 존재는 반칙이야. 목표는 바뀌잖아. 보복은 두 배 뛰어내. 다음 스텝에 가 있어. 난 지금 이 삼 분의 무대가 전부인 듯이 날 최면 걸어. 이제 막 단 한 걸음 떼어낸 거란 말해. 우! 이 년 전에 페인 레슨 금색의 체인 레슨 목에 걸지 못했던 순간이 게임은 시작돼. 난 지금 무대 위에 단정 짓지만 내 감성은 절대 사고 팔 수 있는 것이 아니지. 내 촛대 심지에 불이 붙은 순간 난 최면을 걸게. 내 눈앞에서 꺼져주었으면 좋겠어. 레슨.
왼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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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쳐가는 거야 다 뭔가 신 것처럼 넋을 놔 깨어나는 순간 you gonna die, yeah. 셋 세면 잠듭니다. 왼손 왼손 왼손.
내 인생은 끝없는 명함에 뒤바뀌는 싸움. 나까반보단 뻥난 사이키. 예전에 소리 질러야만 사람들이 내 말 들었었지만 이젠 기대고 입 앞에 와있지. 내 존재 부정하는 놈들은 너 에어컨 안 켜고 땀 흘리면서 괜찮다며 뻥을 쳐. 내가 누군지 알잖아. 근데 모를 수도 있는 건 오늘 또 날 받고 또 넌 홀렸다는 걸.
왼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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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쳐가는 거야 다 뭔가 신 것처럼 넋을 놔 깨어나는 순간 you gonna die, yeah. 셋 세면 잠듭니다. 왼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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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손.
어두운 그대로 내비둬. 억지로 밝아질 건 뭐 있어.
레서 부바바바바바바바. 네, 도저히 듣기만 할 수 없어서 저도 따라 불러보았습니다. 이 곡은 다들 아시죠? 바로 행주의 Red Sun입니다. 지코가 작곡했으며 행주가 세미파이널에서 부른 곡인데요. 당시 상대인 한해의 곡 One Sun을 이기며 행주를 결승에 올려놓은 곡이기도 하죠. 다시 말해 행주를 쇼미더머니 식스의 진정한 우승자로 만들어준 곡이죠.
이때의 배경을 말씀드리자면 팀 지코딘의 마지막 생존자였던 행주가 압박감을 많이 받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무대에서 그 압박감을 절박함과 절실함으로 바꿔내어 엄청난 포텐을 터뜨리고 만 것이었죠. 현장 관중들은 노래가 끝난 후에도 행주의 이름을 떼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 모습은 행주의 Red Sun이 얼마나 대단한 곡이었는지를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럼 마지막 곡 듣고 오신 뒤에 Tell Me The Money 삼 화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밤새 모니터에 튀긴 침이 마르기도 전에 강의실로 하천 교수님이 문신 때문에 긴팔 입고 오래. 난 시작도 전에 눈을 감았지. 날 한심하게 볼 게 뻔하니 이게 더 편해. 내 새벽은 원래 일몰이 지나고 하늘이 까매진 후에야 해가 뜨네. 내가 처량하다고 다 그래야 옛 남자들이 돈 주고 가는 파리의 시간을 사는 중이라 전에. 난 이게 궁금해. 시계는 둥근데 날카로운 초침이 내 시간들을 아프게. 모두가 바쁘게 뭘 하든 경쟁하라 배웠으니 우린 우리의 시차로 도망칠 수밖에. 이미 저 문 밖에 모두 그래. 야, 일찍 일어나야 성공해, 안 그래? 맞는 말이지 다. 근데 니들이 꿈을 꾸던 그 시간에 나도 꿈을 꿨지. 두 눈 똑바로 뜬 채로.
We're living in a different time zone. 바뀌어버린 낮과 밤이야. Yeah. Have a good night. 먼저 자. 아직 난 일하는 중이야. We are, we are, we are, we are. Hey, don't you know who we are? Yeah.
사호선 문이 열릴 때 취해 있는 사람들과 날 똑같이 보지 마. 그들이 휘청거릴 때마다 풍기는 술 냄새마저 부러웠지만 난 적응해야 했거든 이 시차. 꿈을 꾸게 해준 침대 네 기차, 먼지 쌓일 틈이 없던 키보드 위, 그리고 이천구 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Gray on the beach. 아침은 까맣고 우리의 밤은 하얘. 난 계속 chill하고 있고 똑같은 기차를 타네. 걱정한 적 없어 막차 시간은 한 번도. 얇았던 커튼 위에 빛이 완벽히 못 가려도 난 지금 눈을 감아야 해. 내일의 나는 달라져야 해. 우린 아무것도 없이 여길 올라왔고 넌 이 밤을 꼭 기억해야 돼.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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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We're living in a different time zone. 바뀌어버린 낮과 밤이야. Yeah. Have a good night. 먼저 자. 아직 난 일하는 중이야. We are, we are, we are, we are. Hey, don't you know who we are? Yeah.
밤새 모니터에 튀긴 침이 마르기도 전에 대기실로 와차 문신 때문에 긴팔 입고 오래 녹화 전에 눈을 감고 생각하시. 똑같은 행동 다른 느낌 시차 부적응에 해당돼. 지금 내 옆에 로꼬 그리고 그레이 모두 비웃었던 동방의 소음이 어느새 전국을 울려대. 야, 이게 우리 시차의 결과고 우린 아직 여기 산다 전에.
We're living in a different time zone. 바뀌어버린 낮과 밤이야.
Have a good night. 먼저 자. 아직 난 일하는 중이야. We are, we are, we are, we are. Hey, don't you know who we are? Yeah.
모두 위험하다는 시간이 우린들의 편에.
Don't you know who we are? Yeah.
밝아진 창문 밖을 봐야지 비로소 맘이 편해.
Don't you know who we are? Yeah.
모두가 다 피하는 반지하가 우린 편해.
Don't you know who we are?
We are, we are, we are.
Don't you know who we are?
밤새 모니터에 튀긴 침이 마르기 전에 강의실로 아천 교수님이 무시 때문에 기파리 꼴에 나 신자 도 <coughs> 네, 마지막 곡의 주인공은 바로 시차였습니다. 시차는 이천십칠 년 구월 사일에 발매한 우원재의 데뷔곡이자 대표곡인데요. 같은 공간에 살면서도 주변인들과 다른 시차를 겪어온 자신의 이야기를 담은 곡입니다. 음원 차트의 올킬을 달성한 후 한국 대중음악상과 한국 힙합 어워즈 이천십팔 최우수 힙합 노래를 수상하면서 대중성과 음악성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았죠. 원래는 쇼미더머니 식스 최종 결승에서 사용될 곡이었으나 최종 무대 직전에서 아쉽게 탈락하는 바람에 무대는 물거품이 되고 음원으로 들을 수밖에 없게 되었답니다. 이후 쇼미더머니 트리플 세븐부터 결승전 일 차 탈락을 없애고 모든 노래를 공개 후 탈락자를 가리는 방식으로 룰을 변경하게 된 결정적인 요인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네, 음원 성적 또한 대단했는데요. 멜론 실시간 차트 기준에 부동의 삼 위 자리를 계속해서 지켰던 레드선을 제치고 삼 위에 올라섰고 이천십칠 년 구월 사일 오후 아홉 시 십사 분경에 멜론 실시간 차트 일 위를 기록하는데 성공했답니다. 또한 엠넷 실시간 차트 일 위도 기록했죠. 덧붙여 멜론 차트 기준으로 지분킥을 무려 열여섯 번이나 하면서 굳건한 일 위 자리를 수성했고 여러모로 진정한 승리자라고 불리는 곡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쇼미더머니 시즌 식스의 대표적인 곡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시즌 식스가 너무나도 유명한 곡 투성이라 개인적으로 곡을 고르는데 난항을 겪었었는데요. 저희는 이만 마치고 다음 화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제작 이창영, 기술 정예진, 아나운서 이태현이었습니다.
명지인과 함께하는 참신한 방송, 여기는 명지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엠 비 에스.